어지러움이 찾아왔습니다. 새벽 세 시 팔십이 세 김 할머니는 화장실에 가기 위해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늘 하던 대로 침대 끝에 앉아 슬리퍼를 찾으려던 순간 갑작스레 머리가 어지럽게 느껴졌습니다. 잠시 기다리면 나아질 거라 생각하며 침대에 앉아 있었지만 어지럼증은 점점 더 심해졌어요. 결국 벽을 붙잡고 천천히 화장실로 향해야 했습니다. 그날 이후 할머니는 밤에 일어나는 게 두려울 정도로 불안해하셨죠. 여러분도 혹시 아침에 갑자기 일어났을 때 고개를 숙여 머리를 감을 때 뒤를 돌아보거나 높은 곳을 올려다볼 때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칠십팔 세 신경과 전문의 박성현입니다. 삼십 년 넘게 육십 대, 칠십 대 환자분들의 어지럼증을 진료하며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립니다. 이런 증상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에요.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매일 진료실에서 선생님, 약은 늘어나는데 왜 두통과 어지럼증이 계속될까요? 라며 하소연하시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팔십이 세 김 할머니도 어지럼증 때문에 일상이 정말 힘드셨습니다. 오늘 저는 단 오 분 손가락 하나만으로 약이나 병원 방문 없이 두통과 어지럼증을 완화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대형 병원에서도 조용히 전해지던 비법입니다. 오늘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비싼 검사나 주사 없이 집에서 간단히 손가락 하나로 두통과 어지럼증을 잡는 네 가지 방법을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특히 마지막에는 어지럼증의 효과적인 자세 운동도 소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제게 가장 큰 기쁨은 환자분들의 얼굴에 다시 웃음이 피어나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께 바로 그런 변화를 선사하고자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세 가지 약속을 드릴게요. 첫째, 복잡한 의학 용어로 혼란스럽게 하지 않겠습니다. 손을 어디에 몇 초 동안 어떻게 눌러야 하는지 간단명료하게 알려드릴게요. 둘째, 어떤 제품 광고도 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건 오직 여러분의 두 손과 오 분의 시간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부탁 하나 드리자면 이 방법이 가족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되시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건강 비법을 나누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왜 이 방법이 두통과 어지럼증에 효과적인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준비되셨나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 진료실을 찾으셨던 팔십이 세 김진옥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 할머니는 고개를 살짝만 움직여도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어지럼증으로 큰 고통을 겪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시장 가는 것도 무섭고 며느리가 차로 데려다줘도 멀미 때문에 속이 울렁거려요. 손주랑 놀이터에서 십 분도 못 놀고 두통까지 겹치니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어요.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깊은 한숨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어지럼증과 두통만 없으면 삶이 훨씬 즐거울 텐데요. 그래서 저는 할머니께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오 분, 목의 오목한 부위를 삼십 초, 머리 정수리 일 분, 양손 손등 이 분, 이렇게 순서대로 눌러보시라고 했죠. 할머니, 드라마 보시면서도 할 수 있어요. 손해볼 것 없으니 한 달만 해보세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단 이 주 만에 할머니가 밝은 얼굴로 다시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버스를 타도 멀미가 없어요. 어제는 손주랑 놀이터에서 삼십 분이나 놀았답니다. 주변에서 얼굴 빛이 좋아졌다고들 해요. 김 할머니의 두통 빈도는 절반으로 줄었고 하루 팔천 보를 걸을 정도로 활력이 넘치셨어요. 이 방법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천 명의 환자와 지인들이 효과를 본 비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십 대 중반 의사로 일하던 시절 수술 후 회복 중에 비슷한 증상을 겪었습니다. 머리를 옥죄는 듯한 두통과 고개를 돌릴 때마다 찾아오는 어지럼증. 진통제를 먹어도 몇 시간 뒤면 다시 통증이 돌아왔죠. 의사인 제가 이렇게 지낼 수는 없다며 약 없이 이겨낼 방법을 밤새 고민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지만 칠 일째 아침 눈을 떴을 때 늘 느껴지던 두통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거울 속 제 얼굴이 한결 밝아져 있더군요. 그 순간 이 방법을 하루라도 빨리 공유해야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친구가 운영하는 작은 필라테스 센터에서 회원들에게 이 오 분 루틴을 소개했더니 놀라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수업 후에도 어지럽지 않아요. 어깨를 돌릴 때 머리가 덜 아파요 같은 후기가 이어졌고 센터 재등록률이 두 달 만에 사십 퍼센트나 상승했답니다. 오십오 세 직장인 김현수 씨는 회의 중 왼쪽 관자놀이가 시계 초침처럼 욱신거리는 두통 때문에 발표가 늘 두려웠습니다. 선생님, 머리가 욱신거리면 목소리까지 떨려요. 동료들이 괜찮으신가요? 물을 때마다 자신감이 바닥이었어요. 김 씨는 제가 알려드린 세 부위 오 분 루틴을 팔 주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러자 동료들이 김 과장님, 요즘 얼굴이 환하고 에너지가 넘치세요. 라며 놀라더랍니다. 이제 김 씨는 회의에서 자신감 있게 발표하고 퇴근 후엔 부업까지 할 정도로 활력을 되찾으셨죠. 얼마 전 받은 카톡 메시지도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이 루틴 덕분에 일상이 되살아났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간단한 오 분 루틴으로 자신감을 되찾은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오늘은 어지럼증과 두통을 완화하는 정확한 부위, 적절한 압력과 각도, 효과를 배가하는 호흡법까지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제 오십 년 경력의 정수이자 수많은 환자분들이 다시 당당히 일어설 수 있게 한 검증된 비법입니다. 이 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제가 설계한 간단한 습관을 꾸준히 실천했다는 점입니다. 비싼 검사나 약 없이 집에서 손가락 하나로 아침 오 분이면 두통과 어지럼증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이제 그 비밀을 하나씩 차분히 풀어볼게요. 첫 번째 부위는 목 뒤 양쪽의 오목한 부분, 목빗근입니다. 머리뼈가 시작되는 귀 뒤쪽, 살짝 아래로 내려가면 양쪽에 움푹 들어간 곳이 있어요. 손으로 뒷머리를 감싸면 엄지손가락이 자연스레 닿는 자리입니다. 이곳, 풍지혈이라 불리는 부위는 살짝만 눌러도 묵직한 통증이 느껴질 수 있어요. 이곳은 머리로 가는 혈관과 신경의 중요한 길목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위가 굳으면 혈류가 막혀 어지럼증과 두통이 생깁니다. 앞서 김 할머니도 이곳을 매일 아침 이 주간 눌렀더니 두통이 놀랍게 줄었다고 하셨죠. 연구에 따르면 이 부위를 자극하면 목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양손 엄지로 이 오목한 부위를 부드럽게 누르세요. 아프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의 세기가 적당합니다. 삼 초 누르고 삼 초 쉬는 동작을 십 번 반복하세요. 이때 중요한 건 깊은 호흡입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으세요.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목 뒤 근육이 이완되며 혈액순환이 실제로 좋아지는 생리학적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부작용도 없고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목 근육이 부드러워지면 머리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져 머리가 맑아지고 어지럼증이 줄어듭니다. 특히 아침에 목이 뻣뻣할 때 하면 하루 종일 상쾌함을 느낄 수 있어요. 두 번째 부위는 머리 정수리 한가운데 두정부입니다. 오후가 되면 머리가 무겁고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내가 뭘 말하려 했지? 하며 깜빡이는 경험 많으시죠? 그 답답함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머리 정수리는 양쪽 귀 끝을 연결한 선과 코끝에서 머리 위로 올라가는 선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쉽게 말해 머리 꼭대기 중앙, 아기들 머리에 숫구멍이 있던 자리예요. 한의학에서는 이곳을 백회혈이라고 부릅니다. 왜 이 부위가 중요할까요? 이곳 아래에는 뇌로 가는 주요 혈관들이 집중적으로 모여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나무 줄기에서 가지가 뻗어나가듯 이 부위에서 뇌 전체로 혈액이 공급됩니다.
이곳이 막히면 혈액과 기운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 머리가 무겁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팔십이 세 박 할아버지께서 매일 아침 이 부위를 이 분씩 눌렀더니 선생님, 신문을 읽을 때 글씨가 선명해졌어요. 사람 이름도 덜 헷갈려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신경과학적으로 보면 이 부위를 부드럽게 자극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개선됩니다. 머리 정수리 아래에는 중요한 혈관들이 많이 지나가기 때문이죠. 이곳을 자극하면 혈관이 이완되며 뇌에 더 많은 혈액이 공급됩니다. 정말 머리만 눌러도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실 수 있어요. 검지와 중지로 정수리를 작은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일에서 이 분 마사지해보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머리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의 가벼운 압력으로 충분합니다. 머리와 목 주변 근육이 긴장되면 목이 뻣뻣해지고 어깨가 무거워지며 결국 두통이 생깁니다. 정수리를 부드럽게 누르면 머리 전체가 이완되며 긴장이 풀립니다. 특히 오후에 뇌 피로가 쌓일 때 이 방법을 하면 신경 전달이 활성화되어 정신이 맑아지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부위는 손등의 엄지와 검지 사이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두통이 시작되면 바로 진통제를 찾으셨죠? 하지만 약을 먹어도 몇 시간 뒤면 통증이 돌아오고 약에 의존하는 게 걱정되셨을 겁니다. 칠십사 세 박 어르신도 같은 고민을 하셨어요. 선생님, 약을 계속 먹으면 몸에 안 좋을 것 같은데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라며 진료실을 찾아오셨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건 손등의 특정 부위를 누르는 방법이었습니다. 손을 쫙 펼쳤을 때 엄지와 검지가 만나는 뼈 옆, 살이 도톰한 부분이에요. 박 어르신은 매일 아침 양손의 이 부위를 각각 이 분씩 눌렀고 한 달 뒤 두통약 복용 횟수가 절반으로 줄 정도로 효과를 보셨습니다. 이 부위가 왜 두통에 좋을까요? 이곳은 팔에서 머리로 이어지는 신경이 지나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특히 통증을 조절하는 신경들이 집중되어 있어요. 이 부위를 자극하면 신경신호가 뇌로 전달되며 자연 진통제인 엔돌핀이 분비되고 몸의 긴장이 풀립니다. 신경과 전문의들도 만성 두통 환자에게 이 마사지를 권장합니다. 손을 누르면 목과 어깨 근육이 이완되며 머리로 가는 혈류가 개선되어 두통이 자연스레 줄어듭니다. 무엇보다 부작용 없이 언제든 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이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부위를 합곡혈이라 부르며 천하제일의 혈로 여길 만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옛 문헌에도 합곡혈을 누르면 두통과 어지럼증이 완화된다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이 방법은 오랫동안 활용되어 왔습니다. 손만 눌러도 정말 두통이 나을까? 의심하실 수 있죠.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손 마사지가 모든 두통을 해결하지는 않지만 스트레스나 긴장으로 인한 두통에는 확실히 효과적입니다. 손을 누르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근육의 긴장이 완화되며 자연스럽게 두통이 줄어듭니다. 방법도 간단하니 꼭 따라 해보세요. 양손에 각각 한 부위씩 있으니 양쪽을 번갈아 지압합니다. 한 손에 해당 부위를 반대 손의 엄지와 검지로 꾹 누르세요. 오 초 누르고 오 초 쉬는 동작을 일 분간 반복한 뒤 다른 손도 동일하게 진행하면 됩니다. 아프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의 압력이 적당합니다. 이에서 삼 분이면 충분해요. 손끝이 따뜻해지며 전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마음이 안정되면서 긴장성 두통이 완화됩니다. 무엇보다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어 두통이 시작될 때 바로 대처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이석증을 위한 특별한 자세 운동입니다. 아침에 일어나거나 고개를 돌릴 때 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돌며 속이 울렁인 적 있으신가요? 침대에서 일어나거나 머리를 뒤로 젖힐 때 왜 이러지? 하며 당황하셨을 겁니다. 그 두려운 느낌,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 칠십육 세 김 할아버지께서 비슷한 증상으로 응급실을 찾으셨죠. 선생님, 갑자기 천장이 돌면서 토할 것 같아 백십구를 불렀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검사 결과 할아버지는 이석증이었습니다. 귀 안에 작은 돌멩이 같은 이석이 잘못된 위치로 이동해 생기는 어지럼증입니다. 다행히 이석증은 간단한 자세 운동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석 정복법은 잘못된 위치에 있는 이석을 머리 움직임으로 제자리로 돌려놓는 방법입니다. 김 할아버지께 이 운동을 알려드렸더니 단 삼 일 만에 선생님, 고개를 돌려도 어지럽지 않아요. 이제 화장실도 안심하고 갈 수 있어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이건 신경과에서 널리 사용하는 검증된 치료법입니다. 우리 귀 안에는 평형을 유지하는 반고리관이 있는데 이곳에 이석이 잘못 들어가면 어지럼증이 생깁니다. 이 자세 운동은 중력을 이용해 이석을 원래 자리로 돌려놓는 물리적 방법입니다.
수술이나 약 없이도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완치되는 놀라운 효과가 있죠. 침대 끝에 앉아서 시작하세요. 먼저 어지러움이 느껴지는 쪽으로 고개를 사십오 도 옆으로 돌립니다. 그 상태로 빠르게 뒤로 누워 삼십 초 기다립니다. 다음, 고개를 반대쪽으로 백팔십 도 돌려 다시 삼십 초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천천히 앉아서 일어나세요. 중요한 건 어지러워도 중간에 멈추지 않고 끝까지 하는 겁니다. 어지럼증은 이석이 움직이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예요. 보통 삼에서 오 회 반복하면 어지럼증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두려움이 사라지고 고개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언제 또 어지러울까 하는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단, 목에 문제가 있거나 고혈압이 심한 경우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진행하세요. 여기까지 들으며 이런 생각하셨나요? 선생님, 손가락으로 몇 군데 눌렀다고 정말 어지럼증이 나아질까요? 그냥 기분 탓 아닌가요? 그 의심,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 역시 처음엔 반신반의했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위안이 아닙니다. 근육이 이완되고 신경이 안정되며 혈액순환이 실제로 개선되는 생리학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손등의 특정 부위를 누르면 뇌에서 자연 진통제인 엔돌핀이 분비됩니다. 또 목 뒤를 누르면 근육이 부드러워지며 머리로 가는 혈류가 좋아집니다. 지압은 한의학이니 현대의학과 다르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요즘은 많은 신경과 전문의가 환자들에게 이런 방법을 추천합니다. 병원의 물리치료도 결국 근육과 신경을 자극해 치료하는 원리와 같습니다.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이 방법들이 모든 어지럼증을 완전히 해결하는 것은 아니에요. 만약 어지럼증이 심하거나 반복되고 구토감이 들거나 말이 어눌해지고 시야가 흐려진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뇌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오늘 소개한 방법들은 일상적인 어지럼증이나 가벼운 두통에 도움을 주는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처럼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간단한 요법으로 생각하세요. 부작용이 없고 비용도 들지 않으며 언제든 할 수 있으니 한번 시도해보세요. 하지만 증상이 심각하다면 반드시 의사와 먼저 상의하세요.
이 방법들은 과학적으로 인정받는 안전한 접근법이지만 만능은 아니니 적절히 활용하시고 심각한 증상은 병원에서 점검받으시길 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서 언급한 김 할머니와 박 할아버지가 빠른 효과를 본 이유는 지압뿐 아니라 생활습관 개선을 함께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지압법도 분명 효과적이지만 더 확실하고 빠르게 어지럼증을 예방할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아침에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혹시 알람 소리에 놀라 벌떡 일어나시나요? 이는 어지럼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혈압 변화를 일으켜 머리가 어지러울 수 있죠. 대신 눈을 뜬 후 침대에 일에서 이 분 더 누워 몸을 부드럽게 움직여보세요. 손과 발을 살살 흔들고 벽을 잡고 천천히 일어나세요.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 아침 어지럼증이 크게 줄어듭니다. 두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를 추천합니다. 밤새 여덟 시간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한 상태였어요. 물을 마시면 혈액이 맑아지고 머리로 가는 혈류가 개선됩니다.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급한 동작을 피하세요. 높은 선반을 보거나 고개를 갑자기 젖히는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대신 시선을 천천히 올리며 목을 부드럽게 움직이세요. 세탁물을 넣거나 손주를 안을 때도 천천히 늘 기억하세요. 우리 나이엔 안전이 최우선이죠. 네 번째, 가벼운 운동을 매일 실천하세요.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집에서 제자리 걷기 오 분, 팔다리 스트레칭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한 발로 십 초 서 있기 같은 균형 운동은 어지럼증 예방에 탁월합니다. 티비를 보면서도 쉽게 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차분히 하면 어지럼증과 두통이 줄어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가 쌓이거나 잠을 못 자면 혈압이 올라가고 근육이 경직되어 어지럼증이 더 심해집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화분에 물을 주거나 손주 사진을 보며 마음을 편안히 해보세요. 잠들기 전 오늘 배운 목 뒤 지압을 부드럽게 하면 깊은 잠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이 모든 걸 모아 여러분만의 아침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눈을 뜨고 침대에서 일 분간 몸을 풀고 천천히 일어나 목 뒤를 삼십 초 지압하고 물 한 잔을 마시는 오 분 루틴만으로 하루가 달라집니다.
어지럽고 무거운 아침 대신 맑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 작은 습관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인생의 큰 변화는 화려한 순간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매일 아침의 작은 습관들이 우리를 조금씩 바꿔왔죠. 오늘 배운 목 뒤 삼십 초, 정수리 일 분, 손등 이 분, 단 오 분의 루틴입니다. 하지만 이 오 분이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과 무거운 아침 대신 가볍고 맑은 아침을, 진통제에 의존하는 하루 대신 자연스럽게 편안한 하루를 선물하세요. 젊었을 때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고 바쁜 일상에 치여 건강을 뒷전으로 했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작은 변화라도 소중히 여기는 지혜를 갖게 되었어요. 약을 하나 더 먹는 것보다 매일 내 손으로 내 몸을 돌보는 게 우리 나이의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요? 다만 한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심한 어지럼증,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증상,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뇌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칠십팔 세든 팔십이 세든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여전히 놀라운 변화의 가능성을 품고 있죠. 내일 아침 눈을 뜨면 이렇게 다짐해보세요. 오늘도 내 몸을 위해 오 분을 선물하자. 나를 돌보는 이 짧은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될 겁니다. 어지럼증 없는 맑은 아침과 두통 없는 편안한 하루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신경과 전문의 박성현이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도 잊지 말아주세요. 소중한 분들과 함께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